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아빠가 사랑해 하고 말할 때 육 학년 아들 아이가 문을 꽝 닫고 학교를 향해 갔습니다. 지난 몇 달 동안 거의 매일같이 일어나는 일입니다. 아들도 아빠를 무시하거나 아빠에 대해 화난 것은 아닙니다. 그저 자신의 생각에 골몰해서 아빠의 말이 들리지 않은 것뿐입니다. 그렇지만 그 아빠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. 하늘의 부모에 대해 나도 이 아들같이 행동합니다. 듣기를 잊고 듣고도 대답을 잊습니다. 감사한 생각도 잊곤 합니다. 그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불변하여 내 모든 삶의 확실한 근거가 되심을 알기는 합니다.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입니다. 우리가 신뢰를 잃을 때에도 당신은 신실하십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